라메시와 프리야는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딸 아난디는 훌륭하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들에게 마지막 시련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1975년 프리야가 아팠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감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기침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몸무게가 빠지기 시작했고 밤마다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병원에 데려갔을 때 의사가 말했습니다. 폐암입니다. 이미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멈췄습니다. 프리야는 겨우 44세였습니다. 의사는 계속 말했습니다. 치료를 받으면 1, 2년은 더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비가, 나는 물었습니다. 얼마나 필요합니까? 의사는 한숨을 쉬며 말했죠. 최소 5만 루피입니다. 그 돈은 우리에게 평생 모아도 모을 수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절박했던 나는 23년 만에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마을로 가는 길은 너무나 낯설었습니다. 23년 전 도망쳤던 그 길을 이제는 구걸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집 앞에 섰을 때 다리가 떨렸습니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아버지가 문을 여셨습니다. 아버지는 늙으셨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여전히 차갑고 단단했습니다. 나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애원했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제 아내가 죽어갑니다. 아버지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나를 내려다보셨습니다. 나는 계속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저는 모든 것을 잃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녀만은, 아버지는 문을 닫으셨습니다. 아무 말씀도 없이 그냥 문을 닫으셨습니다. 나는 그 문 앞에서 1시간 동안 울었습니다. 어쩌면 평생 동안 울었던 것보다 더 많이 울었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고 아버지는 그해 가을에 돌아가셨습니다. 나는 장례식에도 갈 수 없었습니다. 프리야는 1976년 4월 12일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45세였습니다. 너무 이르게. 마지막 순간 그녀가 말했습니다. 아난디를 잘 키워줘요. 그 아이는 특별해요. 그 아이는 우리의 꿈이에요. 나는 대답했습니다. 약속할게요. 우리 딸은 당신이 꿈꾼 세상을 살게 할게요. 프리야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감았습니다. 장례식에는 슬럼가 이웃들이 왔습니다. 브라만도, 달리트도 모든 카스트의 사람들이 함께 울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프리야는 이미 이겼습니다. 그녀는 카스트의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프리야는 기적을 남겼습니다. 우리 딸 아난디.
그 아이는 의사가 되었습니다. 델리 의과대학을 졸업했습니다. 달리트와 브라만의 딸이 의사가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교육을 받지 못했지만 교육의 힘을 믿으셨어요. 아버지는 모든 것을 희생하셨죠. 낮에는 가게를, 밤에는 야간 경비를 하시면서 저를 학교에 보내셨어요. 두 분 덕분에 저는 카스트가 아닌 능력으로 평가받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저는 슬럼가에서 무료 진료소를 운영합니다. 모든 카스트의 사람들을 치료합니다. 브라만도 달리트도 모두 제 진료실에서는 똑같은 환자입니다. 그게 어머니가 원하셨던 세상이에요.
사람들이 묻습니다. 후회하지 않느냐고. 모든 것을 잃었지 않느냐고. 나는 대답합니다. 후회하지 않는다고. 가족을 그리워합니다. 어머니의 얼굴, 형제들. 하지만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프리야와 함께한 24년이 브라만으로 100년을 사는 것보다 가치 있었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진짜 인간이 되는 법을 가르쳐줬습니다. 카스트가 아니라 마음으로 사람을 보는 법을요. 내 손자들은 카스트를 묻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그저 할아버지의 옛날 이야기일 뿐이죠. 그들은 자유롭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고 원하는 직업을 선택합니다. 아무도 그들을 막지 않습니다. 그게 프리야가 꿈꾼 세상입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매년 4월 12일 나는 프리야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꽃을 놓고 말합니다. 프리야, 당신이 옳았어요. 사랑이 카스트보다 강했습니다. 고통이 많았지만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딸은 당신의 꿈을 이뤘어요. 당신을 만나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당신을 선택할 겁니다. 라메시는 현재 75세로 뭄바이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의 딸 아난디 박사는 20년째 빈민가 무료 진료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리야가 심은 사랑의 씨앗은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카스트라는 벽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이것은 단순히 한 커플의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존엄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